이번 오십사 회는 마지막 일 분, 태경이 루시아를 구하려다 흉기를 든 괴한과 맞서는 그 순간 모두를 숨지기게 했죠. 루시아를 향한 경채의 복수심이 결국 납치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폭발했고 태경은 그런 루시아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졌습니다. 이 모든 비극은 경채의 무모한 야심이 불러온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죠. 이번 회차는 단연코 루시아와 경채의 끝없는 대결이 가장 중요한 갈등 포인트였습니다. 경채는 언론전이 실패하자 더욱 사악하고 위험한 방법을 택했죠. 선재와 손을 잡고 루시아를 납치하려는 계획은 경채의 분노와 야망이 얼마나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는지를 보여주는 킬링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루시아가 괴한들로부터 변호사님이라는 말을 듣는 장면은 선재가 이 모든 일의 배후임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복선과 떡밥은 민두식의 과거와 수성의 야망에 집중됩니다. 민두식이 사 년 전 미소의 사고를 언급하자 루시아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 장면은 민두식 역시 미소의 죽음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새로운 복선이 될 것 같네요. 또한 겉으로는 루시아를 지지하지만 뒤로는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는 수성의 이중적인 모습은 앞으로 루시아에게 또 다른 위협이 될 것이라는 중요한 떡밥이 될 것 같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루시아와 태경의 관계 변화입니다. 태경은 루시아에게 괴물이 되지 말라고 조언하며 그녀를 염려했죠. 하지만 루시아가 괴한들에게 납치되려 하자 몸을 던져 그녀를 지키려 했습니다. 이는 태경의 루시아를 향한 진심이 복수라는 목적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과연 태경은 루시아를 무사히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루시아는 이 모든 배후에 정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까요?
이번 회는 루시아를 향한 경채의 복수심이 결국 납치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폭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회에서 기자회견이라는 통쾌한 한방으로 여론을 뒤집었던 루시아의 승리가 또다시 위기에 직면한 것 같죠? 가장 중요한 갈등 포인트는 단연코 루시아와 경채의 뜻없는 대결입니다. 경채는 언론전이 실패하자 더욱 사악하고 위험한 방법을 택했죠. 선재와 손을 잡고 루시아를 납치하려는 계획은 경채의 분노와 야망이 얼마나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는지를 보여주는 킬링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루시아가 괴한들로부터 변호사님이라는 말을 듣는 장면은 선재가 이 모든 일의 배후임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복선과 떡밥은 민두식의 과거와 수정의 야망에 집중됩니다. 민두식이 사 년 전 미소의 사고를 언급하자 루시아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 장면은 민두식 역시 미소의 죽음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새로운 복선이 될 것 같네요. 또한 겉으로는 루시아를 지지하지만 뒤로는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는 수정의 이중적인 모습은 앞으로 루시아에게 또 다른 위협이 될 것이라는 중요한 떡밥이 될 것 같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루시아와 태경의 관계 변화입니다. 태경은 루시아에게 괴물이 되지 말라고 조언하며 그녀를 염려했죠. 하지만 루시아가 괴한들로부터 납치되려 하자 몸을 던져 그녀를 지키려 했습니다. 이는 태경의 루시아를 향한 진심이 복수라는 목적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과연 태경은 루시아를 무사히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루시아는 이 모든 배후에 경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지네요.
이번 회 엔딩은 태경이 루시아를 구하려다 흉기를 든 괴한과 맞서는 충격적인 엔딩을 보여줬죠. 과연 태경은 루시아를 무사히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오십오 회 예고는 그 궁금증에 대한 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고에 따르면 태경은 상처를 입었지만 루시아를 구해냈습니다. 루시아는 그런 태경의 상처를 직접 치료해주며 두 사람의 감정선이 더욱 깊어질 것 같네요. 하지만 선재는 루시아에게 큰 타격을 입은 듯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루시아를 향해 이제는 경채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먼저 가만두지 않겠다고 위협합니다. 이는 루시아가 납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선재에게 통쾌한 반격을 가했고 그로 인해 선재의 계획이 크게 틀어졌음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는 더 이상 경채의 조력자가 아닌 루시아를 향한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움직일 것 같네요. 이로써 루시아는 경채뿐만 아니라 선재라는 또 다른 거대한 위협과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납치 위기라는 극한 상황을 함께 겪으면서 루시아는 태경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겠죠. 태경은 루시아의 복수 때문에 다쳤고 루시아는 그런 태경을 치료해주면서 복수와 사랑 사이에서 갈등할 것 같네요. 과연 루시아는 태경의 사랑 때문에 복수를 멈추게 될까요? 선재는 루시아에게 이제는 자신이 직접 상대하겠다고 말합니다. 이는 선재가 더 이상 경채의 그늘 아래 있지 않고 자신만의 복수 계획을 실행할 것이라는 중요한 복선이 될 것 같네요. 과연 선재는 어떤 카드로 루시아에게 맞설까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집니다.
그럼 이제부터 다음 회 뇌피셜 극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난 오십사 회 태경이 루시아를 구하려다 흉기를 든 괴한과 맞서는 충격적인 엔딩을 보여줬죠. 과연 태경은 루시아를 무사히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루시아의 마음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오십오 회의 숨막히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괴한의 흉기에 태경은 팔을 베었지만 루시아는 가까스로 구출되었죠. 루시아는 떨리는 손으로 상처를 지혈하며 울먹였습니다. 태경씨, 괜찮아요? 네, 내가 미안해요.
태경은 그런 루시아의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죠. 괜찮아요. 루시아 씨가 무사한 게 더 중요해요. 그리고 나 때문이 아니에요. 당신을 아프게 한 그 사람에게 복수하는 것이 내가 할 일이니까요. 두 사람은 루시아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루시아는 응급조치 키트를 들고 태경의 상처를 정성껏 소독하고 붕대를 감아주었죠. 이건 제 복수 때문에 생긴 상처예요. 저 때문에 아프지 말아요. 루시아의 말에 태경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복수는 이제 나의 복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괴물이 되지는 말아요. 당신은 괴물이 아니잖아요. 루시아는 고개를 숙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때 선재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루시아, 너 정말 대단하구나. 어떻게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갔지? 하지만 내가 이번 일로 큰 손해를 입었으니 이제는 경채가 아니더라도 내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선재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죠. 루시아는 태경이 다친 것을 언급하며 선재에게 경고했습니다. 선재 씨, 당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똑똑히 기억해요. 당신이 나 때문에 다치게 한 사람이 하나 더 늘어난 겁니다. 선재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루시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민두식에게 달려가 경채가 자신을 제거하기 위해 납치까지 시도했다고 폭로했죠. 하지만 민두식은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루시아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경채가 아무리 미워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 마. 루시아는 민두식의 반응에 실망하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루시아는 이제 민두식의 사랑만으로는 복수를 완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녀는 결국 태경의 조언을 떠올리며 새로운 복수 계획을 세울 것 같습니다. 과연 루시아는 어떻게 선재와 경채에게 복수하고 민두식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집니다.